에이! 누님! 나 좀 찍어줘! 그러니까 제가, 제가 어, 되게 이 집이 그 초밥왕 계속 집 있을 거야. 이게 이런 게 문화인지 좋겠네 이제. 자,
오타루 가는 기차는 무조건 우측 창까지 정석을 예약하세요. 삿포로 돌아오는 기차는 왼쪽이죠. 그래야 바다가 보여요.
같은 곳이 있어요. 근데 그.
저, 저 나무 보러 오는 거예요. 여러분. 아유, 아유. 자, 여기가 흰수염 고래. 아, 뭐 흰수염, 흰수염 고래 폭포? 아, 뭐 따로.
후라노와 니세코 스키장에 가는 분들은 무슨 방법을 찾던 한국에서 저녁 식당은 무조건 예약하고 출발하세요.
갑시다. 진짜 좋습니다, 이게. 근데 뭐, 물론 이렇게 밋밋하게 내려가야 되지만,
니세코보다 후라노 스키장 식당들이 좀 더 한가할 줄 알았는데 니세코보다 밥 먹기 너무 어려워요.
이 안으로 들어가라고 돼 있어. 아, 여기 유명한 데라. 뭐, 바-, 얻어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 이거.
모든 식당 풀풀풀.
스타, 스테이 해야 되나 모르겠네. 일단 사 점 구짜리 다 찍네, 찍네. 이 사람들도 사 점 구네. 아, 여기입니다. 맞나? 여기 다 예약인가? 이게 only one. 아, 이빠이. 아, 네. 아, 씨, 역시 사 점 구짜리는, 사 점 구짜리는 어렵네.
지금부터 약 두 시간 동안 식당 찾기 지옥행.
하, 여기는 스테이크 집인데.
추운 후라노역 근처 모든 식당을 돌며 빈자리를 찾아요.
아주, 아주 오늘 후라노 다 뒤지고 생기게 생겼네. 여기는 와규인데.
하, 이런 거 먹기 싫은데.
이따까지는 돌아다닐만 했어요. 큰 라면집인데 라면은 별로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
하, 라면 먹기 싫어서 찾으러 다니는 건데 없네. 꽉 찬 거 같은데 여기도? 어, 빈자리 있는데? すみません. It's only one. It's only one. No, no reservation. It's only one. 어, 예.
お一人様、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예.
せいちゃん、通り。
빈자리 한 개만 주세요.
すいません、今カウンターもちょっと予約入 っちゃってるん で、 すいません。
아, 오케이. 예, no problem. 예, thank you. 실패. 실패, 실패.
슬슬 열도 받고 춥고 배고프고 아까 봤던 이 층 이자카야.
자, 여기가 이 자리가 있을지 봅시다. 또 자리가 있나? It's only one. 아, it's full.
아, all reservation sheet.
It's full.
응, full, sorry.
아, 야, 여기도, 여기도 full이네. 대박이네. 씨.
이제야 작전 변경 다시 첫 번째로 갔던 그 이자카야로 가볼게요.
내가, 내가, 내가 일단 내일 여기 한번 한 자리 예약이 가능한지 물어볼게요. 취소. 자, 물어볼게요. Open. Understand. 씨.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Tomorrow.
아, tomorrow 뭐 full, all full.
아, 뭘. <laughs> 야, 오케이. 야, 내일도 씨 full이래네? 골 때네. It's full. <laughs> 예. 내일.
여기도 그럼 내일, 내일 예약해 봅시다. This is restaurant is full.
Yep.
Today is full. 예.
Oh, full. Okay.
예.
So it must be good.
예.
Okay.
아, 아니, 아니,
이자카야 먹고 말겠다는 오기가 생겼어요. 여기는 내일 저녁 예약이 될까요? 안 될까요?
전부 다 식당들 찾느라고 난리구만.
대략 두 시간 동안 자리가 없네요. 이자카야는 다 확인했고 라면집, 카레집도 빈자리가 없어요.
자, 물어봅시다.
스키장 쪽은 더 심각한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다시 들어가서 내가 이자카야를 꼭 먹, 먹고 말겠어.
시내 쪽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여기 또 온 이유는 내일 십칠 시잖아요? 내가 예약해 볼게요. 여기를. 스미마센. Tomorrow night is reservation.
うん。あ、一人ですか？
It's one.
あ、OK. あ、just a second.
예, 이거 여기는 된대요.
Sorry, tomorrow reservation or, or full reservation?
오케이. It's, 예.
あ、いや、 うん、うん。
예, it's only one. 네. No problem.
カカウンター、うん、うん。
예. 예, counter is no problem.
あー all reservation, sorry.
All?
This one, うん、yeah, all, うん、so, yes.
아, all, all? 아, tomorrow is full.
うん、yeah, sorry.
어이가 없어요. 하하하.
<laughs>
포기하고 편의점 털러 가는 길에 얻어걸린 이자카야. 메뉴도 좋고 다찌 쪽에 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편의점 가다가 삼 점 구인가 하는 식당이라 고민을 하고 있는 중.
여기 되나? 여기는 뭐냐? Furano. 가능할 것 같은데? 되나? Only one. No reservation.
아, One?
네.
One? 오케이.
아, 오케이. 가, 여기 드디어 찾았어. 아니, 아니. 아, 오케이. Thank you. 테이블 자리 드디어 잡았습니다. 여기, 와, 씨. 너무 좋. 예, no problem. 예. 예, English. It's,
아까 길거리에서 식당 찾다 두 번 만난 뉴질랜드 아저씨들도 결국 이 집 내 옆자리 착석.
え、唐揚げ this one. え、チキン、皮 this one. チキン、も も、焼き 鳥。
아, 오케이.
Okay, okay, はい。
자, 나왔어요. 여기 형님들은 뉴질랜드 오셨대네. 뉴질랜드. 이 주 동안 스키만 타러 다닌대. 여기 계속. 아, 이상하게 하이볼을 일본에서 먹으면 맛있어. 근데 생각보다 지금 눈이 많이 없어요. 눈이 많이 없어서 내일 뭐 렌트를 하고 올라가 보겠지만 별로, 별로일 것 같아요. 스키는. 진짜 맛있어. Enjoy. 예, 예, tomorrow is slope.
Enjoy, thank you.
Is showing slope. 예, 예. 자, 오늘도 식당, 식당 찾아서 산말리.
여기 수타미소 라면집은 정말 맛있어요. Furano 스키장 오시면 그놈의 사 점 구 이자카야 여기는 꼭 가보세요.
일단 라면집을 어저께 제가 두 개 봤는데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어요. 못 찾겠고 구글로. 일단 가서 찾아보고 라면 먹고 빨리 들어와야 될 것 같아. 자료를 봐야 될 것 같아. 아, 맞네. 어, 야, 길 다 알아 이제. 어, 한 명도 없어 오늘은. 오픈 들어갑니다. 야, 오늘 성공이야, 성공. 아, 배고파. 씨. 뭐야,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겁나 배고파. 아, 또 교자 one.
ごめんなさい、餃子 が、あの、ソールアウトになってし まう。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すいません。
This special 라면.
スペシャル。
홋카이도 스타일 스파, special 라면. 어디 갔냐?
あ、はい、醤油、えー、スペシャル醤油ラーメンがお一つ。
This one.
はい。
Is 나마비루.
生ビールがですね、持ってないので、えっと、こちらの札幌クラシックでしたら、あれですか、お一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예.
はい、あり
이게 혼자 혼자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은 익숙해요. 뭐 한국에서도 맨날 같이 혼자 밥 먹고 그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삿포로 클래식 한잔 하긴 해. 아, 근데 저희 가면 많이 먹을 텐데 삿포로 시내 나가면 아, 어저께 사 점 구, 사 점 삼 다 돌아다녔는데 꽝 당해서 삼 점 구짜리 간신히 자리 잡았는데 오늘은 다행히 자리가 있네요.
クラシックでございますね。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もう少々お待ちくださいね。
뭐 이러면 안 된다 그러는데 <laughs> 상관없습니다. 엄청나게 차가워요. 마음에 들어. 사실 필리핀에서 먹는 맥주가 제일 맛있는데 시원하니까 한번 들이켜 보겠습니다. 아, 이거지. 삿포로 왔으니까 삿포로.
お様お待たせしました。じゃあ、えー、ラーメンこちらです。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箸こちらございますよね。
어. 아, 네. Thank you.
はい。Thank you so much. はい、ごゆっくりどうぞ。
생각보다 고기는 작지만 아무튼 먹어볼게요. MISO RAMEN입니다. 국물부터. 오, 이거 내가 그동안 먹던 MISO RAMEN은 아닌데 국물이 뜨뜻해서 그런가? 아니면 배고파서 그런가? 제가 지금 오늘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못 먹은 게 아니라 안 먹어서 노느라고. 대박이야. 아우. 차슈. 차슈가 생각보다 작아, 적어요. 수타라면이기 때문에 수타라면. 이 수타라면입니다. 수타라면. 음. 뭔 소린지 알겠어요. 면이 우리나라 칼국수보다는 얇고 그런데 밀냄새가 많이 나. 나쁜 맛은 아니고 좋아요. 제가 일본에서 MISO 라면을 그래도 지방마다 다 먹어봤는데 베스트인데? 왜 그럴까?
삿포로 클래식하고 차슈하고 딱 마시고 마시고 먹어? 먹고 마셔요. 차슈가 맛있는데 너무 작아. 천백 원짜리라 그런 것 같아요. 빨리 오래는데 한국으로 안 가요? 음, 내용물이 소리다. 문어가 엄청나게 많이 들었어요. 아, 진짜 잘 먹고 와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어제보다 더 많이 먹었어요. 여봐, 이게 사람이 비교줘야 된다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삿포로. 지금 우리 삿포로 우리가 왔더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아, 야, 이게 뭐. 로보트가 엄청나게 잘 가져옵니다. 왕창 그냥 막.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오타루 스테이션이고, 오타루 오르골 거기 가볼 거 하나, 여기 초밥 맛집 하나씩만 가보고 커피 두 잔하고 세 시간이면 떡을 칩니다, 여러분.
케냐.
케냐. 케냐 맛집. 로 내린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아, 맛있다.
아, 맛있.
아, 이거 어려가지고. 우리 우리나라에서 먹는 거랑 좀 다르네.
이거 생강인가 보다.
양배추 아니야?
아, 여기는 원래 손으로.
イカそうめんですね。
음.
예.
はい、
아, 이거밖에 안 돼?
자, DONBEI 매장에 왔으니까. 아, 근데 아울렛은 저쪽에 있는데.
아울렛을 지금 갈 수는 없어요. 알람 울리고 아주 난리 났었어요. 가방 때문에 아주 이놈의 가방이 아주 지겨워 죽겠네 이거. 어차피 주머니가 없는 게 제일 문제네. 아, 여기서 살걸 몰랐어. 지하에도 있었네요. 지하가 여기가 싼 데네. 아까 씨, 구만 원 주고 산 바지 더 싼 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찾아봅시다. 여기가 아우터. 이십구만 원이면 싼 거야? 어, 쏘리. 만 천사백 원짜리 우동 먹어볼게요.
삿포로 시내 숙소는 홋카이도 대학교 앞 독채를 빌려서 저녁은 전부 다이마루 쇼핑센타 해산물 코너에서 쇼핑해서 먹었어요.
딴 데 갈 필요 없겠네 여기서. 만 원. 아, 요것도 만 원. 요것도.
살이 많아요?
응? 여기? 난 여긴데. 난 이 집 갔었네. 난 이 집 갔었는데. 자, 준비하는 거를 찍고 싶은데 찍어도 될지 안 될지. 아, 이거 내가, 내가 들으면 안 돼. 아, 여기는 후쿠오카 오리지널 이거. 아, 소문나면, 어?
소동.
사실은 이, 일본은 차슈가 제일 맛있어. 차슈하고 계란하고.
엊그저께 먹은 겉절이만 있으면 딱인데.
이거 맞네. 이거 하나 사야지. 여기 뭐야?
생각해. 어. 나름대로 두꺼워, 되게. 이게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다, 떡볶이.
음. 이거는 초밥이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는 이 집이 아니라 계속 집이 있을 거야.
음.
이게 이런 게 또 다른 데도 있고 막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팍 살 건지 그걸 정해야지.
음, 그래?
안 돼. 저 싸, 싸다니까. 무조건 사. 먹고 싶으면. 자, 오늘의 삿포로 요리는 조개탕입니다. 표고버섯, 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지금 무엇이냐? 바로 야, 진짜 죽여줍니다 이거. 자, 문어, 문어 안주 하나 나왔습니다. 문어 안주. 네, 비싼 거.
뼈가 없겠다.
살짝 있습니다. 얇은 거.
뒤로 앉아.
아, 있어, 아, 이것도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급하니까 뜯어지지가 않아, 이거. 자, 이거를 사서 빵에, 빵에서 찍어 드시면은 진짜 대박입니다. 천육백이십 원이니까 만 육천 원. 생각보다 맛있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바게트를 사셔가지고 싸 먹으면 돼요. 맛있어요. 먹다 먹는다. 네? 자, 오늘 아침은 천천히 먹겠습니다. 오늘 스키 안 타러 가고 저 삿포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먹고 버스 타고 나가겠습니다. 아, 또 이걸 비벼서 먹어볼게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화는 잘 되니까.